말한 것처럼 눈에 너무나도 드러나서 누구나 다 아는 건 말 그대로 탔어. 그러면 그렇게 썼을 때 내가 아무리 잘 쓰려고 해도 그 카테 키워드 안에 그 사례 안에 묶여 있으면 내 사례는 차별화가 안 돼요. 우리 이거 지금 이거 고민하는 거 차별화하려고 하는 건데 키워드 자체를 그렇게 한정적으로 잡아버리면 차별화가 안 돼. 그럼 그냥 그건 잘 쓸 생각 말고 그냥 글자 수 채울 생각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차별화를 내려면 너네 현대백화점은 예전부터 이러이러한 것들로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최근엔 더현대 복합문화공간을 만들어서 이런 시도까지 이어진 너네의 그런 도전 정신들이 내가 지원하게 만든 이유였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설득력을 확 높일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짜잘짜잘한 거 없이 더현대 눈에 보이는 거 찾기 쉬운 것만 딱 얘기를 해버리면 본인이 기업에 관심이 있다라는 걸 증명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는 거죠. 글 자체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기존부터 느꼈던 건데 현대백화점은 백화점을 문화적이 백화점의 문화라는 걸 얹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어요. 최근뿐만이 아니라 과거부터도 현대백화점은 문화적 공간으로 백화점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뭔가 그런 이제 쉼터의 공간으로서 백화점을 접근하길 바라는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지금 못 꺼내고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인 거죠. 그럼 뭐다? 지금 우리 밑, 밑에 이제 백화점 방문한 적이 있느냐? 이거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또 이런 거에서 가도 못 찾는 거지. 그런 걸 못, 못 느끼면은 현대백화점만 가면 어, 백화점 잘 돼 있네 이러고 그냥 보고 오겠지. 근데 사실 이런 관점이라든가 이런 걸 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백화점에 갔을 때 그럼 이제 신세계몰도 가고 롯데백화점도 가고 하면서 와 진짜 여기 현대백화점 이런 분위기가 되게 강하구나. 그럼 플로어마다 뭐가 있는지, 그리고 푸드코트에는 어떤 디자인으로 전시를 했고 어떤 뭐 좀 사람들의 휴게 공간으로 하려고 했는지.